한국화약 창업주 김종희를 일컫는 다른 이름은 다이너마이트 김입니다. 한국화약은 한화그룹의 옛 이름이고요. 한화 창업주에게 다이너마이트 김이란 닉네임이 붙은 것은 6.25 전쟁으로 폐허가 된 한국을 재건하는데 그가 만든 다이너마이트가 큰 구실을 했기 때문입니다. 산이 많아 터널을 여럿 뚫어야 하는 한국 지형에서 그가 만든 다이너마이트는 경부고속도로를 짧은 시간 안에 완공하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다이너마이트로 대한민국 재건에 기여했다면 연화라 일컫는 불꽃놀이는 한화 창업주 김종희가 국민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불꽃놀이 시초는 1957년 3.1절 기념식 행사로 알려져 있는데요. 국내 최초로 연화 개발에 성공한 한화는 88 서울올림픽, 2002 한일월드컵, 2018 평창올림픽 등 국가적 행사 때마다 화려한 불꽃 축제를 선보였습니다. 2000년 이후 한화는 코로나19 팬데믹 때를 제외하고 서울 세계 불꽃 축제를 해마다 개최해오고 있기도 합니다. 김신조 일당이 청와대를 습격한 1968년 121 사태. 이 일을 계기로 한화 창업주 김종희는 자주 국방에 기여하기 위해 군용 화약 개발에 착수합니다. 1969년 5월 수류탄 납품을 시작으로 지뢰와 신호탄으로 군용 품목을 넓혀갔습니다. 1977년에는 특수 방산제품 양산화를 위해 여수에 제2공장을 준공합니다. 국내 유일 종합 방산기업으로 발돋움한 한화는 한국의 록히드마틴을 목표로 새로운 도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의 로켓 엔진 개발로 기술력을 입증했고 위성통신과 도심 항공교통 같은 미래 첨단 산업에 방산기술을 접목시켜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려 하고 있습니다. 1977년 11월 11일 벌어진 이리역 폭발 사고는 한화 창업주 김종희에게 일생일대 악몽이자 시련이었습니다. 화약 호송원의 성냥불 실화로 열차에 실려있던 화약 1100상자와 전기뇌관 29,000개 등 25톤의 폭약류가 연쇄 폭발을 일으켜 사망 57명, 중경상 1,300여 명, 그리고 9천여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고 가옥 등 재산 피해도 51억 원에 달했습니다. 김종희 한화 창업주는 이리역 폭발 사고 직후 사고 복구에 써달라며 90억 원을 내놓았습니다. 정부 측이 예상한 재해복구 예산 50억 원보다 2배 가까운 큰 금액이었습니다. 1978년 2월 8일자 동아일보는 이리역 보상금 지급으로 지난해 결산 결과 55억 원의 결손이 발생한 한국화약의 김종희 사장은 배당이 불가능해지자 주총에서 2억 원의 사재를 내 소액 주주들에게 10%의 위로금을 지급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리역 폭발 사고는 한국화약과 창업주 김종희에게 최고의 시련이었습니다. 극심한 재정 압박을 겪었고 야심차게 준비하던 반도체 등 신규 사업 진출이 무산됐습니다. 그러나 한화 창업주 김종희는 일생일대 위기를 전화위복의 계기로 만들었습니다. 독점적 지위에 따른 관행을 혁신함으로써 투명하고 안전한 운영 시스템을 구축한 것이죠. 한국화약이 한화그룹으로 지속가능한 성장을 이어갈 수 있었던 기회로 만든 것입니다. 한국화약은 1976년 해외 건설업 면허를 취득해 중동 건설 경쟁에도 뛰어들었습니다. 첫 결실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수주한 2200만 달러 규모의 아파트 및 빌딩 건설공사였습니다. 이리역 폭발 사고 직후 회사가 중대 기로에 섰을 때 급히 해외 유학에서 귀국한 장남 승현 씨에게는 태평양건설 해외 담당 이사를 맡겼습니다. 이후 승현 씨는 태평양건설 사장을 맡아 그룹 재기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한화 창업주 김종희는 1922년 충남 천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일제강점기였던 1942년 1월 조선화약공판 주식회사 구매부에 입사해 화약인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6.25 전쟁이 한창이던 1952년 피란지 부산에서 한화전신 한국화약을 세웠습니다. 1955년 인천 화약공장을 보수해 본격적인 화약 국산화 기틀을 다졌습니다. 1981년 7월 59세를 일기로 불꽃 같던 생을 마쳤습니다. 화약으로 조국의 미래를 밝힌 한화 창업주 김종희 회장의 경영 철학은 남달랐습니다. 그가 한국화약을 이끌며 직원에게 강조한 주요 어록 몇 개를 소개합니다. 화약은 정해진 때와 장소에서 터져야 한다. 약속된 장소, 정해진 시간이 아닌 곳에서 화약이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대형 참사로 이어지겠지요. 한화 창업주 김종희가 위험하고 힘들어도 옳은 길만을 고집한 이유가 그 때문입니다. 정해진 때와 장소에서 정확히 작동할 때 소임을 다하는 화약처럼 한치의 오차도 허용치 않는 반듯한 정신과 철학을 두고 화약인들은 다이너마이트 정신이라고 부른답니다. 1,000만 원을 손해봐도 10원 도둑질은 안 된다. 한화 창업주가 기업을 세우고 키워가던 시절은 불의와 편법이 관행처럼 여겨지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한화 창업주 김종희는 먼 길을 돌아가더라도 자신만의 길이 있다고 믿었던 우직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군살은 인간을 게으르게 만든다. 한화 창업주 김종희는 강력한 자가 되라. 남에게 흔들리지 말고 말을 많이 하지 말고 태만하지 말고 열심히 정진하라. 이 같은 각오로 평생을 살았다고 합니다. 쉼없이 공부했고 스스로를 단련했다고 합니다. 그런 그에게 게으름이 끼어들 여지가 없었던 것이죠. 밥은 은행 대리라도 만나서 먹어라.
흐르지 않고 고인 물은 썩기 마련이죠. 한화 창업주는 강물처럼 쉼없이 흘러가라는 뜻의 철류불식 사자성어를 직원들에게 강조했다고 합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외부와 소통하며 혁신하라는 당부가 밥은 은행 대리라도 만나서 먹어라 이 말 속에 잘 담겨있는 듯합니다. 사람 경영이 기업 경영이다. 기업과 조직은 구성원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다. 한화 창업주 김종희는 이 같은 경영 철학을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직원들과 목표를 공유하고 그들의 성장을 통해 궁극적으로 조직의 성과로 이어지게 만드는 것이 곧 기업 경영이라고 본 것이죠. 한화 창업주의 사람 중시 경영이 지금의 글로벌 대기업 한화를 만드는 밑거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돈은 잃어도 신용은 잃지 마라. 한화 창업주 김종희는 평소 내 돈이 아까우면 남의 돈도 아까운 줄 알아야 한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사업을 할 때 상도의에 어긋나지 않아야 하고 사소한 약속이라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것을 강조한 얘기인데요. 한화그룹이 신용과 의리의 기업으로 통하는 이유가 창업주의 신용 중시 경영에서 비롯된 모양입니다. 위기 앞에서는 솔직하고 기회 앞에서는 엄격하라. 이리역 폭발 사고라는 일생일대 위기에서 진정으로 책임지는 모습을 보인 한화 창업주 김종희는 결국 위기를 극복하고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그가 남긴 사업 보국 정신은 한화그룹이 글로벌 대기업으로 성장하고 대한민국 경제가 세계 10위권으로 올라서도록 돕는 밑거름 구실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